조립 방법 안내. 스탠드 받침대 뒷면에 장착된 연결봉을 꺼내주세요. 연결봉은 구분이 없으므로 자유롭게 연결하여 원하는 높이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연결봉을 원하는 높이로 조립한 뒤 스탠드 받침대 중앙의 조립홀에 잘 맞춰 조립해주세요. 헤드를 연결봉에 조립해주세요. 헤드가 연결봉에 잘 결합되면 알림음이 발생합니다. 리모컨은 헤드 뒷면에 부착해주세요. 관리 방법 안내. 사용을 마친 후 헤드와 연결봉을 모두 분리해주세요. 십자 드라이버로 앞 안전망 고정 나사를 구멍에 맞게 넣고 돌려주세요. 전면 안전망을 돌려서 분리해주세요. 날개 너트를 잠금 해제 방향으로 돌려 분리해주세요. 날개를 잡고 본체와 분리해주세요. 날개 커버 너트도 잠금 해제 방향으로 돌려 분리해주세요. 후면 안전망을 분리해주세요. 앞뒤 안전망과 날개는 흐르는 물에 부드러운 솔로 세척해주세요. 나머지 연결봉, 스탠드, 구성품은 물기 있는 부드러운 천으로 닦은 후 마른 천으로 물기를 제거하거나 완전 건조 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후면 안전망을 놓은 후 날개 커버 너트를 잠금 방향으로 돌려 결합해주세요. 날개를 끼운 후 날개 너트를 잠금 방향으로 돌려 결합해주세요. 전면 안전망을 결합 후 잠금 방향으로 돌린 뒤 십자 드라이버로 앞 안전망 고정 나사를 조여주세요.
보관 방법 안내. 배터리는 꼭 분리 후 보관해주세요. 스탠드 뒷면, 연결봉 보관함에 연결봉을 넣어주세요. 모든 구성품을 보관한 파우치에 넣은 후 지퍼를 잠궈 보관해주세요. 충전 방법 안내. 전원 코드를 연결해주세요. 도킹탭을 충전 단자에 부착해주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도킹탭은 자석으로 근처에 넣으면 쉽게 연결됩니다. 연결 후 불빛이 들어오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 불빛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제대로 연결되지 않아 충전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도킹탭이 정확하게 수평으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연결이 정확하게 되어 있지 않으면 충전이 안 됩니다. 배터리는 단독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도킹탭을 분리한 후 어댑터를 배터리에 연결해주세요. 정상적으로 충전이 시작되면 엘이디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배터리 교환 방법. 배터리 커버는 잠금 버튼을 해제한 후 열어주세요. 스탠드를 돌려서 수평 상태로 놓은 후 흔들면 배터리가 쉽게 빠집니다. 배터리는 단자를 맞춘 후 수평으로 결합해주세요. 배터리 커버도 결합해주세요. 리모컨 배터리 교환 방법. 리모컨 뒷면에 배터리 커버를 잠금 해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커버를 분리한 후 배터리를 꺼내주세요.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을 확인하고 넣어주세요. 배터리 커버를 연결한 후 잠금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리모컨 작동 방법. 리모컨 작동이 잘 안되는 경우 리모컨 앞쪽의 신호 송출 부분이 선풍기 본체 정면을 향해 맞춰 사용해주세요. 각도가 많이 벗어나거나 장애물이 있을 경우 신호 전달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리모컨 앞쪽의 신호 송출 부분과 본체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 가장 정확하게 작동합니다.